이것은 세계에서 가장 커다란 새, 낙타, 아니 타조라고 한다. 낙타 타자에 새 조자를 써서 타조라고 하며 그 키가 약 삼 미터에 달하고 무게는 백오십 킬로그램까지 도달할 수 있는 육중함을 보여준다. 아프리카의 건조한 지역에서 서식하는 낙타, 아니 타조는 나무를 오르지도 못하고 새 주제에 날지도 못하기에 까딱하면 넓은 초원지대에 널려있는 수많은 맹수들에게 양질의 단백질을 제공할 뻔했으나 혹독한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해 타조는 치열하게 진화하였고 그 결과 여러가지 독특한 특징을 지니게 되었다. 우선 날기 위해 몸의 무게를 가벼이 할 필요가 없는 타조는 근육질의 거대한 다리를 갖게 되었는데 이 거대한 다리로 타조가 맘먹고 달리게 되면 그 보폭이 오 미터에 달한다고 하며 이렇게 달리는 타조를 쫓아갈 수 있는 동물은 거의 없으므로 타조는 포식자들의 위협으로부터 유유히 빠져나가게 된다. 이런 빠른 속도에도 불구하고 만일 타조가 구석으로 몰리게 되면 타조는 발길질을 하기 시작하는데 타조의 가운데 발가락에는 십 센티미터까지 자라는 날카로운 발톱이 자리 잡고 있으며 이것이 강력한 다리의 힘과 맞물리게 되면 타조의 킥 한 방에 웬만한 동물들은 갈비뼈가 활짝 열린다고 한다. 이런 거대한 다리 못지않게 타조는 또한 길쭉한 목을 지니고 있는데 몸 전체 길이에서 목이 차지하는 비율이 기린보다 높다고 한다. 당연히 새 중에선 가장 긴 목을 가지고 있을 뿐더러 이 목 위에는 커다란 두 눈이 자리 잡고 있는데 이 눈은 타조의 뇌보다 크다고 하며 바깥으로 드러난 크기만도 지름 오 센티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크기이다. 이렇게 뛰어난 시력으로 인해 타조는 건조한 지역에서도 듬성듬성 자라는 식물들을 잘 찾아 먹으며 또한 위험 신호를 빠르게 감지할 수 있는 타조 곁에는 얼룩말이나 물소, 기린 등의 여러 초식 동물들이 모여든다고 한다. 날지 못하는 새이지만 타조는 이런 독특한 모습으로 진화함으로써 주변 어떤 포유동물들보다도 환경에 잘 적응해 살아가는 동물이었으며 한편 이런 독특한 진화로 인해 타조는 근대 이후로 가축화된 유일한 동물이 되기도 하였다. 인류의 초기 기원이 아프리카에서 시작된 만큼 타조는 아주 오래전부터 사람 곁에 있어온 동물인데 남아프리카에서는 약 육만 년 전 인류가 어떤 패턴들을 새겨놓은 타조 알 껍질이 발견되었고 또한 수천 년 전에 새겨진 암각화에는 여러 타조 문양들이 발견되기도 한다. 남아프리카뿐 아니라 타조는 이집트, 중동, 지중해 문명권에도 오래전부터 알려진 동물이었는데 그 명칭은 사막의 여식, 사막의 아버지 등의 멋들어진 표현으로 불렸으며 또한 고대 그리스 때부터 타조는 낙타, 새라 불리기도 했다. 아무튼 사슴만한 크기의 커다란 몸집을 지니고 있으며 황량한 지역에서도 잘 번식하는 타조는 아프리카 원주민들에게 풍부한 고기를 제공할 수 있는 군침 도는 사냥감이었다. 군침 도는 사냥감인 건 좋은데 문제는 타조가 뛰기 시작하면 이 속도를 도저히 따라갈 수가 없다는 것이었고 따라서 원주민들이 택한 방식은 바로 타조 코스프레였다. 다리를 제외한 몸 전체에 타조 가죽을 뒤집어 쓰고 그 다음 오른팔을 올려 타조 목 가죽 속에 넣은 뒤 손을 까딱거리면 영락없는 타조의 형상이 되는데 이렇게 완성된 타조 인간은 남는 왼손으로는 곡물을 뿌리면서 천천히 타조들을 유혹하고 이제 기다리고 있던 다른 사냥꾼들이 화살을 쏘아 타조를 사냥하는 방식이었다. 숙련된 헌터들의 경우 타조의 몸짓뿐 아니라 타조의 소리도 기가 막히게 흉내냈다고 하며, 또한 이 타조 코스프레는 얼룩말 등의 다른 초식동물들을 사냥할 때도 효과적이었다고 한다. 이렇게 사냥된 타조의 고기뿐 아니라 거대한 타조의 알 역시 매우 훌륭한 음식으로 취급되었는데, 지름 약 십오 센티미터에 무게는 이 킬로그램에 달하는 타조의 알은 달걀 스물네 개에 해당하는 내용물을 담고 있으며 맛은 달걀보다 더 달콤하다고 한다. 아프리카 원주민들은 타조 알 윗부분에 구멍을 내 막대기를 집어넣어 내용물을 휘젓고 이를 잿불 위에 천천히 익혀 오믈렛과 같은 형태로 즐겨 먹었으며, 또한 단단한 타조알은 음식을 담는 용기로서도 아주 훌륭했는데, 가령 아프리카의 한 부족은 빈 타조알 껍데기에 물을 담아 사막 곳곳에 묻어둔 뒤 이후 사냥을 위한 긴 여정을 떠날 때 이 묻어둔 타조알들을 꺼내 수분을 보충했다고 한다. 또한 고대 로마 시대에는 타조고기 요리를 위한 몇몇 레시피들이 존재했고, 로마의 한 황제는 연회에 육백 개의 타조 뇌 요리를 내놓았다고는 하지만 로마에서 타조고기는 특이한 음식이었을 뿐이며 일상적인 음식으로 타조를 먹었던 것은 아프리카 원주민들 그리고 한때 타조가 널리 서식하던 아랍 지역 사람들 뿐이었다. 타조가 전 세계적 규모로 인간과 깊은 관계를 맺기 시작한 것은 음식으로서의 가치가 아니라 바로 깃털 때문이었다. 타조의 깃털은 다른 많은 새들의 깃털과는 다른 독특한 모양을 지니고 있는데, 일반적으로 새의 날갯깃은 깃털축을 중심으로 좌, 우, 비대칭 형태의 수많은 깃가지들이 서로 얽혀 공기역학적인 뻣뻣한 깃털면을 구성하는 반면, 날 필요가 없는 타조의 경우 이 깃가지들이 서로 얽혀있지 않아 깃털 사이로 바람이 숭숭 통하며 이 공기의 흐름에 따라 깃가지들 하나하나가 우아하게 나풀거리는 좌우 대칭 형태의 아름다운 깃털을 갖게 되었다. 이런 아름답고 거대한 타조 깃털은 오래전부터 장신구로서 착용되었는데, 고대 이집트에서는 타조 깃털이 진실과 정의 등 어떠한 진리를 나타내는 상징물이었으며 왕족들이 이 타조 깃털을 착용하였고, 또한 유럽에서는 고대부터 전사들이나 군사 지휘자의 투구에 장식되어 이들의 위엄을 보여주는 데에 사용되었으며, 타조 깃털의 형상은 한 가문의 문장으로까지 사용되기도 했다. 이후 타조 깃털은 남녀 성별을 가리지 않고 유럽 엘리트층의 모자를 장식하는 패션으로서 점차 자리 잡더니 십구 세기에 이르러서는 유럽뿐만 아니라 미국의 엘리트 여성층에서 타조 깃털로 장식된 부채, 모자, 옷 등이 패션으로서 유행하게 된다. 이 럭셔리한 패션 아이템인 타조 깃털을 위해 아프리카에 살던 수많은 타조들이 죽어나가며 털이 뽑혔고, 타조 깃털의 수요가 계속 늘어감에 따라 야생에서의 타조 개체수는 점차 감소하였다. 타조가 점점 부족해지자 이후에는 타조를 죽이지는 않고 대신 산채로 깃털을 뽑는 방식으로 바뀌긴 했는데, 이 방식은 타조에게 극심한 고통을 주고 또한 모낭을 손상시켜 타조 깃털의 품질을 떨어뜨린다는 한계가 있었다. 그리고 이에 대한 해결책으로 고안된 것이 바로 타조 농장 산업이었다. 아프리카의 타조 농장 설립은 프랑스와 영국 두 국가에 의해 주도되었으며, 결과적으로 영국에 의해 남아프리카 지역에선 커다란 타조 농장 산업이 들어서게 된다. 십구 세기 중반 타조들이 자라기 딱 좋은 조건에 거대한 사막이 있는 웨스턴 케이프 주에서 시작된 타조 농장은 이후 일 번 타조알 인공 부화기의 도입과 더불어 이 번 깃털을 얻는 방법 역시 기존의 무식하게 뽑아내던 방식에서 보다 인도적인 잘라내는 방식으로 바뀜으로써 더욱 질 높은 타조 깃털을 생산해낼 수 있었고 타조 산업은 빠르게 성장해 나갔다. 천팔백육십오 년 팔십여 마리에 불과하던 남아프리카 농장의 타조 수는 십 년 뒤에 약 삼만 이천여 마리로 불어났으며 타조 산업이 절정이던 천구백십삼 년에 이르러서는 그 수가 약 칠십팔만에 달하게 된다. 남아프리카를 이어 호주, 아르헨티나, 미국 등 여러 지역에서도 타조 농장들이 만들어졌으며 이렇게 세계 곳곳에서 생산된 방대한 양의 타조 깃털들은 유럽과 미국에서 점차 증가하던 유행에 민감한 중산층 도시 여성들의 소비력과 맞물려 십구 세기 후반에 이르러선 거대한 산업을 이루게 된다. 특히 타조 산업의 원조인 남아프리카에서는 한때 금, 다이아몬드에 이어 세 번째로 큰 수출 품목이 바로 타조 깃털이었으며 천구백십일 년 영국의 한 동물학자는 타조 산업은 남아프리카 농업의 영구적인 특징이 될 것이다 라고 선언하기에 이른다. 그리고 삼 년 뒤 타조 산업은 급격하게 무너지기 시작한다. 타조 깃털 산업이 순식간에 무너지기 시작한 것은 여성 패션의 변화 때문이었으며 여기에는 여러 요인들이 있는데 일 번 패션 때문에 희생되는 야생 조류들을 보호하자는 취지의 깃털 반대 운동이 일어나며 타조 깃털 역시 잔인한 이미지를 갖게 되었다는 점, 이 번 제일 차 세계대전이 터지며 여성들이 온갖 노동에 투입됨에 따라 보다 실용적이고 간편한 복장이 선호되었다는 점, 그리고 삼 번 자동차가 대중화되며 거대한 깃털 장식의 모자는 이제 굉장히 거추장스러운 것으로 변하게 되었다는 점 등이었다. 이렇게 타조 깃털 패션이 몰락함에 따라 전세계 타조 농장들 역시 무너졌고 많은 농장주들이 파산의 절망감에 스스로 목숨을 끊었으며 사료값도 나오지 않는 수많은 타조들은 도살되거나 농장 밖으로 버려져 야생화되기도 하였다. 무대 위 화려한 의상이나 헐리우드 영화 속 분장으로 혹은 뛰어난 성능의 먼지떨이 정도로 타조 깃털에 대한 수요가 이어지긴 했으나 과거 전성기 시절에 비해선 택도 없는 수준이었고 그렇게 지구상에서 타조 산업이 소멸될 것이 명백해 보이던 와중 불사조처럼 타조 농장 산업이 다시 활기를 찾게 되었으니 바로 타조의 가죽과 고기 덕분이었다. 타조 깃털 산업이 폭삭 망하고 어찌저찌 살아남은 남아프리카의 타조 농장 관계자들이 활로를 모색하고자 찾아낸 새로운 타조 상품 두 가지가 바로 가죽과 고기였는데 튼튼하고 굉장히 부드러운 데다 모낭들로 인해 독특한 무늬까지 지닌 타조 가죽은 천구백칠십 년대 유럽 상류층의 패션과 미국 카우보이 부츠 등에 널리 사용되기 시작했으며 이후 명품 구두, 핸드백, 지갑 등에도 사용되며 타조 가죽은 가죽계의 캐딜락이라고도 불리게 되었다. 또한 농장에서 생산된 타조 고기는 아프리카식 육포인 빌통이란 음식으로 만들어져 지역민들에게 팔리기 시작했는데 사실 타조는 고기 생산 능력이 무척 뛰어난 동물이었다. 일 년 동안 타조 암컷 한 마리가 약 사십 마리의 병아리들을 깔 수 있으며 이 사십 마리의 병아리들은 다시 일 년 내에 부쩍 자라 천팔백 킬로그램 정도의 고기를 생산해내는데 일 년에 한 마리의 새끼만 낳는 데다 그 새끼도 이 년이 지나서야 비로소 이백오십 킬로그램 정도의 고기를 내놓는 소에 비하면 타조는 엄청난 양의 고기를 생산하는 동물이며 이렇게 암컷 타조 한 마리가 평생 동안 생산해낼 수 있는 고기 양이 무려 칠십이 톤에 달한다고 한다. 야생 타조 고기가 질기고 퍽퍽한 반면 농장에서 사료를 먹고 자란 타조는 육즙이 많고 부드러운 고기를 생산해내며 거기다 생김새와 그 맛이 소고기와 비슷하고 기름기가 훨씬 적은 타조고기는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여러 고급 호텔이나 레스토랑 메뉴로 또한 퍼스트 클래스 기내식으로 제공될 정도로 유럽에서 큰 인기를 끌었고 여전히 다른 고기들을 대체하여 여러가지 요리들로 탄생할 가능성을 지니고 있는 특별한 음식으로 남아있다.